더 맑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더 푸른 숲을 지켜갑니다. 가꾸고 준비하고 즐기는 자연. 당신을 위한 그린. 북부지방산림청의 약속입니다. 건강한 숲을 가꾸는 사람들. 북부지방산림청은 서울, 인천, 경기, 강원 영서 지역 74개 시군구 44만 헥타르의 산림을 경영 관리하고 있습니다. 현대화된 시설에서 우량한 묘목을 생산해 지역의 특성과 현장을 고려해 다양한 나무를 심고 더욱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숲을 가꾸어 풍요롭고 가치 있는 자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산림이 키운 양질의 목재를 친환경적으로 생산해 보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품질을 관리하는 일. 산림 경영 기반 시설 확충과 산림을 통한 지역사회 및 주민소득 확대를 위해 북부지방산림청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북부지방산림청은 더 안전한 국민, 더 건강한 산림을 위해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뜻밖의 재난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산불을 예방하고 진화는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갖추고 산사태를 예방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산림병해충으로부터 소중한 우리 산림자원이 훼손되지 않도록 방지하고 신속하게 대응합니다. 국민 안전과 건강한 우리 산림을 위한 준비. 북부지방산림청은 보다 세심하고 보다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북부지방산림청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행복한 숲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숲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일상 속 누구나 쉽게 찾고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목적의 숲을 조성, 관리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저감과 열섬 효과 저하 등 도심권 생활 환경 개선을 위한 도시 녹색 공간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북부지방산림청은 우리 숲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을 더 많은 국민이 더 다양하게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북부지방산림청은 지켜야 할 우리 산림을 자연 모습 그대로 지켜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존 가치가 있는 산림 생태 자원은 국민에게 제한 개방하여 특별히 보호하고 있으며 DMZ 민북 지역은 소중하게 관리하여 미래 후손들에게 전하겠습니다. 더 많은 이들이 산림자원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불법 임산물 채취, 산림 훼손하는 행위에는 엄정하게 대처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재산인 산림자원, 모두가 함께 더 행복하게 누릴 수 있도록 더욱 철저하게 관리하겠습니다. 더 건강하게, 더 철저하게, 더 행복하게, 더 세심하게, 더 푸른 우리 숲을 그린 사람들. 우리는 북부지방산림청입니다.